안녕하세요. Time to Blossom Flower 길드의 BJ 티버입니다. 네, 오늘은
하이젠 협곡의 전투가 시작되었습니다.
스카프를 이제 해볼 건데요. 상대방 라이너가 캐스트럴이네. 캐스트럴 진짜 안 좋아하는데. 자, 캐스트럴을 싫어하는 정말 가장 큰 이유는 poking에 있죠. 캐스트럴은 정말 poking이 진짜 짜증날 정도로 아파요. 그것도 한 발만 맞아서 그런 게 아니고 한 발, 두 발 막 연속으로 맞기 시작하면 진짜 아프거든. 저희 지금 poking을 지금 쏘려고 지금 계속 재고 있는 건데, 근데 사실 poking하면 스카프도 어디 가서 꿀리진 않죠. 진짜 캐스트럴 귀찮은데. 귀찮은 상대가 걸렸어 진짜. 쟤 세서 싫은 게 아니라 귀찮아. 자, 저거를 이게 물이 갔더라도 스카프는 이렇게 하고 맞춰주고 평타 한 대씩 쳐주는 게 중요해요. 평타 한 대씩 쳐주는 게 굉장히 딜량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리고 못 잡았다. 그리고 이거 쿨 타임 초기화에도 어느 정도 도움을 주고요. 패시브요. Passive cool time 초기화에도 어느 정도 도움을 주기 때문에 될까? 다행히 살렸네요. 굳이 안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쟤 계속 간다.
아군이 죽었습니다.
안 가는 게 좋은데 아무리 생각해도, 누가 생각해도 안 가는 게 좋은데 꼭 가요. 난 저렇게 호기심이 넘치는 게 난 제일 싫어.
안 오는 게 낫거든요. 사실 이거는. 오면 같이 죽어. 이건 진짜 오면 같이 죽어요. 방금 흑깃도 그냥 거기서 빠졌으면 되는데 굳이 다시 들어와서 일단 해보겠습니다. 캐스트롤이 지금 빨리 지금 밀고 집에 가려는 것 같은데 그렇게 놔둘 수는 없습니다. 네, 이걸 직격으로 맞게 되면 좀 더 위력이 센 거는 알고 계시죠? 웬만하면 견제하실 때는 저렇게 미니언 사이에 있을 때 말고 미니언에 살짝 안 맞게끔, 네, 이 상태로. 아, 잠깐. 아, 죽었다.
생존이 시작되었습니다.
일단은 영혼 수확기를 먼저 갈지 시계장치를 먼저 갈지 지금 고민인데,
적 영웅이 죽었습니다.
일단은 신발부터 사야 될 것 같아요. 신발부터 사야 어느 정도 이제 갱킹 회피. 아, 저거 왜 싸우지? 저기서 싸우면 지금 타워 맞고 지금 딜교를 져요. 2대1로 싸워도 타워 맞고 딜교를 져요. 그리고 저기 계속 있으면요 2대3이거든? 지금 얘가 안 보이기 때문에 그냥 빠져야 돼요. 지금 왔죠? 같이 막 쏘기 시작할 거예요. 이제 캐스트를 답답할걸? 타카도 좀 성급했죠, 사실. 네. 그렇게 들어오면 위험해요. 아니야. 이거 진짜 뭐 하는 건지 모르겠다. 왜 자꾸 왜.
아군이 죽었습니다.
아, 진짜 흑깃 진짜 저거. 아니, 흑깃 왜 들어가지 자꾸? 뭘 바라고 들어가지?
아, 정말 방금은 진짜 <laughs> 들어갈 게 아니었는데 무조건 막 들어가가지고. 제가 흑깃을 사실 싫어하는 이유가 저거예요.
영웅이 죽었습니다.
딜 계산 안 하고 들어가. 흑깃 하는 애들은 보면 딜 계산 진짜 하나도 안 하고 들어가요.
인원 채굴이 거의 끝나갑니다.
지금도 지금 이거 쳐야 되는데, 이거 쳐야 되는데 어디가.
아군이 죽었습니다.
아, 진짜 대박이다.
적은 인상적입니다.
대박이다. 킬당 한번 하겠다고. 아, 대박 났다. 진짜 대박 났어. 저거 굳이 안 가도 되죠? 지금? 네, 굳이 안 가도 됩니다. 아, 진짜 흑깃 진짜 노답인데? 흑깃? 지금 흑깃 노답인데? 그리고 지금 저기 있는 지금 방금 아단이 CS 먹었잖아요. 저거는 의미가 없어요. 아단은, 그러니까 로머들은 웬만하면 CS를 구경하는 입장이어야 되지 CS를 먹으면 안 돼요. 혼자. 둘이 있다가 실수로 한 개씩 막 먹는 거 그런 거는 괜찮아요. 둘 다 경험치, 둘 다 경험치를 먹으니까. 근데 방금처럼 자기 혼자 막 CS를 먹어버리는 저거는요, 전혀 팀에 도움도 안 되고요. 자기 딜량도 전혀 안 나가요. 로머들 하실 때는 주의하실 게 혼자 CS 드시지 마세요. 혼자 CS 드시지 마세요.
아군이 죽었습니다.
절대로.
적은 무적입니다.
진짜 혼자 CS를 드시게 되면은 마이너스밖에 안 돼요.
적 영웅이 죽었습니다.
혼자 먹지 마시고 먹는 걸 구경한다는 느낌으로 가세요.
아군은 인상적입니다.
먹는 걸 구경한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돈을 많이 버실 수 있고요. 돈도 많이 벌 뿐 아니라 이제 딜량도 늘어나겠죠, 당연히.
적 영웅이 죽었습니다. 적의 연속 킬을 차단했습니다.
이거는 끌어들인 거죠, 그냥.
죽었습니다.
한마디로. 알고 있는 상태에서 끌어들인 거지. 이거 이제 정글 둘이서 먹도록 만들고 <coughs>
대량의 획득했습니다.
저는 이제 역할 다 한 거예요, 사실. 방금 전 미끼 역할 한 걸로. 방금 전 걔네들 성급하게, 너무 성급하게 들어온 거야. 확인도 안 하고 들어온 거지, 한마디로. 자기가 맞았다. 어? 여기 혹시? 이러면서 들어온 건데 너무 성급했지. 저거는 좀 더 붙어줘야 돼요. 로머가 좀 더, 예, 저런 위치에서 CS를 먹어줘야 됩니다. 이거 한번 또 올라올 것 같은데, 쟤네? 방금 맞는 소리 났거든요? 봐봐, 한번 또 올라온댔잖아, 내가. 아, 뭐야, 이거. 이 맞는 소리 안 났거든? 이게 맞으면 둔탁한 소리가 나요. 뻥 하고.
적 영웅이 죽었습니다.
굳이 저렇게 다이브를 쳤어야 되나 하는 생각도 들긴 하는데.
아군이 죽었습니다.
돌았는데 저 맞췄으면 잡았는데. 죽었죠, 이거? 아, 아씨.
내 피를 못 봤네. 내 피를 못 봤어. 자꾸 무리를 너무 많이 해. 저렇게 그러니까 초반에 솔직히 저렇게 저런 흑기처럼 막 초반에 너무 약하고 후반에 진짜 자기가 정말 세다고 생각을 하는 애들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꼭 그래서 초반에 완전 무리하고 중후반에 이게 수습이 안 돼갖고 다른 사람한테 물음표 막 찍는 사람들이 있어. 그건 의미가 없어요, 사실. 중후반에 자기가 세다고, 아무리 세다고 해도 초반에 저렇게 던지면 답이 안 나와.
미니언 전사를 점령했습니다. 미니언이 파괴됩니다.
진짜 답이 안 나와요, 답이. 이게 자기가 중후반에 세다고 해도 어느 정도는 좀 사려가면서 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
금강 채굴이 거의 끝나갑니다.
아? 아이씨, 자꾸 앞으로 안 쏘고 뒤로 쏘네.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안 맞네? 맞는 소리 안 났어. 이게 소리가 달라요. 그냥 날아가는 거랑 맞는 거랑 이게 미세한 차이가 있어요.
적 영웅이 죽었습니다. 아군은 무적입니다. 대량의 골드를 획득했습니다. 적이 금광을 점령했습니다.
적이 금광을 점령했습니다.
지금 라인 앞에서 지금 폭풍 전야거든요.
영웅이 죽었습니다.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미니언 광산을 모두 점령했습니다. 미니언이 가장 강해집니다.
이거 그냥 쳤어야 되는데.
미니언 광산을 뺏겼습니다.
쳤어야 됐을 것 같은데.
미니언이 약해집니다.
적 영웅이 죽었습니다. 적 영웅이 죽었습니다. 에이스!
아, 자꾸 이게 뒤로 쏴지네. 좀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깨고 가운데 가지고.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케이. 저 흑기도 진짜 판단이 진짜, 판단이 너무 안 좋은데.
아군이 크라켄을 잡았습니다.
흑기 판단이 너무 안 좋아. Shard를 좀 나중에 살게요.
미니언 광산을 모두 점령했습니다.
오씨, 깜짝이야.
미니언이 가장 강해집니다.
야, 그대로 갔으면 죽었네.
아군이 죽었습니다. 아군의 연성킬이 차단되었습니다. 적 영웅이 죽었습니다.
이거 기절이다. 어? 아, 벗어났구나.
적 영웅이 죽었습니다.
오케이.
아군이 인상적입니다.
거의 끝났죠? 거의 끝났고.
에이스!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관통 shard 딱 살 돈 나올 것 같아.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왜 신발을 먼저 샀냐면요. 신발을 먼저 사면 캐스트럴 스킬을 피하기가 좀 수월해요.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예. 아무래도 원타겟이니까 좀 피하기가 수월하고 끝난 것 같죠? 저게 안 끝나려면 진짜 순식간에 녹여야 돼. 근데 끝났죠? 예. 정말 불안했는데
아군이 죽었습니다.
다행이에요.